아멘. 역대상 스물일곱 번째 다윗의 특별한 행정 조직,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다윗의 때 이스라엘의 인구는 이미 수백만 명이나 되었고 그들을 잘 통치하기 위해서 국가 행정 조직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행정 조직은 특별했어요. 이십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가 다윗의 행정 조직에 관한 설명입니다. 다윗의 행정 조직이 특별한 것은 행정 관료나 군인 중심의 조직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의 행정 조직을 보면 레위인과 제사장이 중심에 서 있습니다. 다윗도 한때 군사 조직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인구조사를 행한 적이 있지요. 그 인구조사 한번 잘못했다가 칠만 명이 재앙으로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일로 인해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흥망성쇠가 정치, 경제, 군사정책에 달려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가에 달려있음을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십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얼마나 몸부림치는가, 하나님을 우리가 얼마나 잘 섬기는가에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의 흥망성쇠가 결정된다는 거 믿으시냐고요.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행정조직을 세웠습니까? 이 절부터인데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인데 그 중에 이만 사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사천 명은 문지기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다. 레위인은 숫자를 셀 때 다른 지파 남자들과 달리 삼십 세 이상을 계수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도 삼십 세가 되셨을 때부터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다른 사람의 죄의 문제를 다루고 그 문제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자이기 때문에 너무 어린 사람보다는 사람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깊은 이해가 이루어진 때부터 일이 시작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오늘날 삼십 세 이상 되신 분들은 절대로 내가 젊다느니 어리다느니 하면서 뒷전으로 물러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구약시대에도 삼십 세 이상부터 레위인 그 자리에 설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어요. 저희 교회가 젊은 양육사들이 이번에도 많이 세워졌는데 결코 우리 입장에서 어리다, 젊다, 아직 부족하다 이런 의식을 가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삼십 세 이상 된 자들을 삼만 팔천 명을 계수하여 세웠습니다. 다윗은 이 이스라엘의 흥망성쇠가 이 삼만 팔천 명의 레위인들에게 달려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레위인들을 전략적으로 영적으로 배치하기 시작하는데 삼만 팔천 명 중에 이만 사천 명이 성전에 배치되어서 제사 드리는 일을 담당했어요. 그러니까 레위인의 삼분의 이가 제사 드리는 일에 헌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육천 명이 관원과 재판관을 맡았는데 이 관원과 재판관은 모든 이스라엘 지파 중에 흩어져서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대로 행했는지를 판단하고 상담해주는 일을 육천 명이 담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팔천 명 중에서 성전 문지기가 사천 명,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사천 명, 육천 명의 관원과 이 재판관, 이, 그 이들이 왜 중요했냐? 한 사람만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해도 모두에게 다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졌거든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를 잘 관리 감독해주는 사람이 관원이었고 재판관이었습니다. 근데 의외로 제가 놀랬던 게 성전 문지기 숫자가 많죠. 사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성전 문지기가 사천 명. 구약시대에는 거룩한 자, 하나님께서 부정하다 한 것들이 성전 안에 절대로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결국 성전이 망했다는 것은 이 문지기적 사명을 똑바로 감당하지 못해서 거룩하지 못한 것이 성전 안에 들어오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은 성전이 불타 없어지게 되는 이런 아픔을 겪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이 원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예배 중심의 공동체.
그리고 그 말씀을 잘 지켜내도록 가르쳐주는 말씀 교사가, 멘토가, 주의 종들이 역할을 잘 감당하는 공동체. 성전 문지기 그리고 찬송이 터지는 공동체. 성전 문지기적 사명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시대에 자꾸 세상 나라 가운데 교회가 함께 서 있기 때문에 자꾸 교육도 주일학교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교육인데 형태는 세속적인 교육입니다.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이 세상적인 것들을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내야 되는데 우리도 모르는 순간에 세상 것들이, 세속적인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온다고요. 여러분과 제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면 우리 교회도 믿음 없는 자들이 세상의 어떤 권력과 돈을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앞에 다 있지만 돈은 없으시잖아요. 권력도 없잖아요. 그러면 권력 가진 자, 이세벨 같은 자들이 와가지고 모든 걸 막 다 막 퍼주고 일자리 만들어주고 여러분한테 돈 주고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 뭐 어디 서울 아는 병원 아는 사람 있습니까? 병원의 문제가 아니라 뭐 법조계, 뭐 언론계, 여러분 다 여러분의 인생을 뚫어준다면 여러분과 제가 휘둘리지 않겠냐고. 그런데 교회는 아무리 권력이 많고 돈이 많아도 믿음이 없다면 결코 선봉에 앞자리에 앉게 하거나 선봉에 세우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성전 문지기적 사명을 조금만 느슨하게 감당하면 우리 집안에, 우리 아들, 딸들의 인생 가운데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며느리를 받아들일 때, 사위를 받아들일 때 아무나 받아들이면 됩니까? 무조건 세상 직업이 좋고 돈 많으면 무조건 사윗감으로 아따 목사님 그냥 다 고놈이 고놈이지 이렇게 하는 순간 여러분 집안에 악의 씨가 들어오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아니할 것을 받아들일 때 여러분 집안에 딸들의 아들의 아픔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이게 성전 문지기적 사명입니다. 예수님이 장사하는 자들을 채찍을 만들어서 내쫓으셨잖아요. 과연 오늘 우리에게 이런 영적인 자세가 있는가? 교회는 회개하고 겸손히 엎드리는 자는, 이를테면 부지중 살인에서 도피성을 향하는 자들은, 도피성을 향한다는 말은 살 길을 찾았고 회개한다는 거잖아요. 이런 자들은 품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회개하지 않고 자기 잘못을 교회 탓으로 돌리고 자기가 열심을 내지 않고 양육사를 탓하고 뜬금없이 교회 장로님들을 욕하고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용납을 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섬기다가 떠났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떠난 자들 중에 돌아올 수 있다. 그러나 전제가 있어요. 전제가 전제가. 반드시 회개해야 됩니다.
반드시 공적인 장소에서 자기가 교회를 떠난 것에 대해서 회개를 해야 돼. 잘못했습니다 고백한 사람만 품는 거지. 아무나 교회를 뭐 사랑으로 품어야지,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이렇게 예배 중심의 공동체였다. 제사 중심, 그리고 관원 재판관이 육천 명이나 되었다. 성전 문지기 사천 명, 찬양대 사천 명. 그래서 예배 중심, 찬양 중심, 이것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일 절, 이 절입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모았더라. 다윗이 이런 행정조직을 세우게 된 것이 결국 누구를 위함이었어요? 다윗의 마음속에 결국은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잖아요. 왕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보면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레위인 삼만 팔천 명을 모아서 그들을 정리했다. 그럼 여러분, 다윗은 자신이 왕의 자격이 있다고 믿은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었죠. 솔로몬은 왕의 자격을 갖춘 자였습니까? 아니었죠. 다윗도 그랬고 솔로몬도 그랬고 무엇으로 왕이 되었어요? 은혜로. 그랬죠. 그래서 다윗은 항상 어떤 마음이 있었겠어요? 은혜에 보답할 길이 무엇일까? 또 어떤 마음이 있었겠어요? 어떻게 이 은혜가 계속 부어질 수 있을까? 그죠? 어떻게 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잖아요. 이 은혜의 역사가 어떻게 내 아들, 아들 때에도 이어질 수 있을까? 고민했겠죠. 그래서 내린 결론이 하나님을 잘 섬길 수밖에 없는, 은혜가 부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조직을, 체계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저는 이 모습이 지금 광주 청사교회의 그 다음 세대가 만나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교회는 제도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태어나면서부터 뭐 하도록 돼 있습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우리 교회는 뭐 하도록 돼 있어요? 새벽 기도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가정교회를 통하여 세대 통합 교육, 할머니와 아버지 세대, 작은아버지, 큰아버지 세대와 함께 어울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아버지가 섬기는 교회에 유치하다면서 아들 며느리는 젊은이들이 많은 교회로 갑니다. 그런데 저희 교회는 제도적으로 일 대, 이 대, 삼 대가 함께, 제가 이 시스템이 잘 이루어지면 나중에는 우리 박일열 장로님 같은 경우에도, 노백한 장로님 같은 경우에도 아들, 딸이 지금 양육사를 했잖아요. 제가 올해는 조금 틀었습니다. 올해는 아버지가 목양사역장 하고 있는 그 교구 안에 그래도 아들, 딸은 집어넣지 말자, 이렇게 해서 틀었는데, 나중에 제가 체계가 잘 이루어지면 아버지가 목양장하는 그 교구 안에 아들이 양육사하는 이 형태도 제가 세우려고 합니다. 저희 교회는 제도적으로 이 일이 만들어져 있어요. 가정교회를 세우다 보니까 우리 어린이들까지 청소에 동원이 됩니다. 이건 레위인의 사명으로서 예전으로 말하면 신학교나 졸업한 사람들이 사찰집사 이런 개념으로 교회 청소하고 교회를 섬겼는데, 우리 교회는 제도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예배당 청소를 하도록 돼 있다고요. 그 안에 오대 신앙이 들어있고 가정제단 예배까지 들어있습니다. 가정과 교회가 힘을 모아서 학교를 세웠습니다. 청교도들이 그토록 강조했던 교회, 가정, 학교 삼위일체가 되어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이 형태가 우리 교회 안에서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동네는 태어나면서부터 성전 제사를 드리도록 돼 있다니까요. 그 나라는 이상한 나라여서 하나님만 잘 섬기기만 하면 군사 조직을 제대로 세우지 않아도 누구도 그 나라를 침범하지 못해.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가 누리는 대한민국의 모습과 우리 청사교회의 모습과 뭐가 다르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세계 열방의 중심에 든든히 서게 된 것은 하나님 잘 섬긴 제사장 나라가 된 것 외에 어떤 이유를 찾을 수 있나요? 지금 국가 정치는 실종입니다. 지금 정치인들의 역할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여전히 세계 중심 국가의 자리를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영적인 이스라엘의 그 은혜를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저도 목사 아들이었지만은 저 어렸을 때 새벽기도 안 했거든요. 새벽기도라 하면 장로님들만 권사님들만 하는 형태였고, 제가 교육전도사가 된 뒤에 주말에 내려와서 주일 한 번만 새벽기도하는 형태, 이것도 대단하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교회는 혼자서는 안 되는 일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이런 제도가 만들어져 있어요. 혼자 믿는 친구들과 부모님과 함께 믿는 친구들이 차이가 있죠. 혼자 믿는 친구들은 나 혼자 새벽기도 간들 안 간들 아무도 나를 통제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부모님과 함께 샬롬스쿨에 다닌 친구들만 해도, 우리 교회 청년들만 해도 부모님이 깨워주고, 그리고 또 때로는 아이가 부모님을 깨워주고, 이렇게 함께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제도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셨다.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이것이 썩을 놈의 교회, 어쩌다가 이런 놈의 교회를 만나서 내 인생이 힘들다가 아니라 오늘 본문을 잘 설명해 주면서 다른 세상 나라는 하나님 섬기고 싶어도 군사 중심이야. 근데 이 나라는 제사장 중심이야. 우리 교회의 이 원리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라고 여기면서 이걸 잘 가르쳐줘야 되는데 부모부터가 힘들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이걸 몰랐습니다. 말씀이 막 터지니까 이것이 그냥 귀찮게 느껴졌지 복이라고 생각을 안 했단 말이에요. 망하고 나서야 깨달았어. 망하고 나서야. 지금 우리 교회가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새벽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 형태는요, 여러분 지금 이 새벽에요, 눈 오면 새벽 기도 과연 몇 명이나 나올까요? 그리고 새벽부터 이렇게 우리가 경배와 찬양팀과 함께 찬송하도록 되어 있는 교회가 얼마나 될까요? 준비해야, 준비된 심령으로 드려야 예배를 받으시 하나님이. 그런데 차 타고 와가지고 차 안에서 펄펄 자다가 와가지고 눈도, 눈, 눈, 눈도 안 뜬 상태에서 이렇게 앉아있다 가면 그것이 아침에 일어나 보면 자기도 어디 갔다 온지도 모르는데 그것이 뭔 복이냐 그 말이지. 그런데 준비된 팀과 경배와 찬양을 드리고 준비된 심령으로 말씀을 받고, 저도 준비된 심령으로 와서 말씀을 전하고, 양육사들이 새벽 차량 운행을 다 하고, 이렇게 제도적으로 만들어진 교회가 여러분 우연이겠냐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저주입니까 복입니까?
이걸 잘 설명해 주는 것이 어른의 역할입니다. 이번 주일 설교 기억하십니까? 내가 누구인가를 끊임없이 묻는데 내가 누구인가, 인간의 자아를 제대로 설명한 사람이 없다. 근데 바울은 설명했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자, 무엇을 원하는 자, 미워하는 그것을 행하는 자, 악을 함께 가진 자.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만 변화될 수 있는 자, 은혜로만 강해지는 자. 이 은혜의 비밀을 누가 알았어요? 다윗이 알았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국가 조직을 은혜가 부어지는 조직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또 솔로몬은 훗날에 타락해버립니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기만 하면 승리하는데, 여러분과 제가 세상 나라 가운데 서 있다 보니까 헷갈려. 하나님 중심이 아니요, 자녀 중심, 성경 중심이 아니요, 철학 중심, 교회 중심이 아니에요, 가정 중심, 직장 중심. 이 중심 센터가 바뀌니까, 무게추가 흔들리니까 다 흔들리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어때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도록 딱 이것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여러분이 전도해서 어느 교회에 보냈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여러분 안타까운 게 뭐야? 아니, 전도해서 우리 친정엄마를 교회에 보내놨더니 이놈의 교회가 새벽기도를 안 드리네. 우리 친정아버지, 우리 아버지를 전도해서 교회에 보내놨더니 아니 목사님 데리고 술 먹어버리네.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기분이? 아니 대답 좀 해보세요. 눈이 와서 얼으셨어요 지금? 아니 삼촌을 전도해서 교회 보내놨더니 목사님이 데리고 술 먹어버려. 어떠겠냐고요. 그런데 우리 청사교회는 전도해서 보내놨더니 가자마자 새벽 기도를 해버려. 물론 이것 때문에 교회 떠난 분이 많아. 새벽 기도만 없어도 제가 벌써 천 명, 이천 명 됐어 우리 교회. 그리고 샬롬도 새벽 기도만 없었으면 벌써 학생 숫자 이백 명 넘었을 거야. 새벽 기도 때문에 도망간 인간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솔로몬이 이 아버지의 이 엄청난 배려와 이 영적인 가치를 깨닫지 못해서 나중에 후궁들을 받아들이고 그 신들을 받아들여서 연합정책을 펼칩니다. 똑같은 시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나님이 특별한 행정조직들을 청사교회에 만들어 주셨는데 이 조직들을 귀히 여기고 이 안에서 엄청난 은혜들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최근에 정리한 부흥 미션, 이것도요 엄청납니다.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저는 통로라고 생각해요. 어느덧 노회에서 저를 초빙해서 다음 세대 대안을 얘기해달라고. 그러니까 저희 교회 시스템이 이제 하나님을 잘 섬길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오대 신앙 같은 경우에도요, 우리 선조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수밖에 없는 제도이고 통로야 이게. 저는 이걸 깨달아서 여러분 앞에 이걸 우리 버전으로 설명을 해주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는 이거 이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야, 어떻게 우리 신혼부부가 결혼하면 새벽 기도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 교회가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이 새벽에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제도적으로 만들어져. 저도 어떻게 이렇게 새벽에 열심히 사는 목사가 되었을까? 이 제도가 있기 때문에, 제도가 경배와 찬양팀 열심히 이렇게 준비하는데 제가 설교를 대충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아니라고요. 모두가 준비된 마음으로 새벽 예배할 수 있는 이 영적인 분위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가정교회 교구 모임 첫 모임들하고 저한테 보고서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야, 우리 양육사들이, 젊은 양육사들이 그냥 가정교인들로 참여했을 때와 양육사가 참여할 때와 이 교구 모임 안에 들어가서 어떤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마어마한 은혜들을 경험했다고 저한테 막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론 지금 첫 모임을 하고 와서 가정교회를 안 하겠다는 분도 지금 계셔요. 첫 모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첫 교구 모임 한번 하고 왔는데, 왔다, 이 조직에 몸담았다가는 이건 내 뼈도 못 추나갔다 이래서 지금 정리하겠다는 분이 계시는데 기쁨으로 제가 그 정리해드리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야, 이거 우리 교회만 해. 우리 아이들은 진짜 태어나면서부터 금쪽이 내 새끼 아버지한테 돌 던져버리는 이런 시스템으로 가는 게 그 분위기거든요. 근데 우리 교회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예수 우리 이런 분위기로 다 하나님 만들었다는 게 이 다윗의 행정조직을 보면서 우리 교회가 이 조직을 품은 교회구나. 하나님을 잘 섬깁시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기만 하면 우리는 어디 가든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 조직을 청사교회 안에 두셨으니 우리가 후대에 이걸 잘 가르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